참고인이 발언한 부분에 대해서 임성근 증인 혹시 반박하거나 할 말 있으면 해보세요.
네. 일단
일단 1분간 하세요.
예, 위증과 관련해서 언급했던 제가 수중수색을 했던 사실을 다시 사고가 나서 사고가 났는데 수중에서 하다가 사고가 났다는 것을 알았던 사실은 제가 아까 19시경이라고 했는데 우리 김경호 변호인은 10시 46분에 참모장을 통해서 참모장이 그걸 확인해 갔다 했는데 당시 저는 예천에 있었고 참모장은 포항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모장과 제가 소통하지 않았고 그래서 저는 예천에서 탐색 구조 실종이 됐기 때문에 빨리 찾아야 돼서 그걸 하다 보니까 제가 19시경에 1광역수사대장이 이제 예천 쪽으로 오다 보니까 그때 밑에 있는 7여단장을 통해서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안 시간은 19시 10분경이다 라는 것이고, 예.
일단 거기까지요. 자, 임성근 증인이 1분간 발언했는데 김경호 참고인도 재반박할 시간 1분간 드리겠습니다.
해병대 수사단에서 임성근 증인이 직접 자신의 발언은 22일 날 영결식 날 알았다라고 했습니다. 수중수색 사실을 그날 알았다라고 했는데 오늘은 19일 19시에 알았다라고 해서 자신의 발언을 자신이 뒤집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은 제가 그것도 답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자, 김경호 참고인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반박하신 거죠?
저는 제가 본 진술 내용 그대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임성근 증인께 다시 기회 드리겠습니다. 이것 말고 지금 김경호 참고인이 쭉 말한 부분에 대해서 혹시 반박할 내용이 있으면 1분간 반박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 김경호 참고인이 얘기했던 그것은 아까 사진을 본 것에 대한 답변이었습니다. 제가 피의자 진술 조서에. 그래서 그 사진은 영결식이 끝나고 언론에서 이슈가 돼서 그때 제가 보았다라고 그 사진을 본 시간이 영결식 이후에 본 시간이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해를 사실을 잘못 판단했다, 사실 오인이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다음 아홉 중대에 가서 제가 했던 부분은 말 그대로 신속 투입 명령이 아니고 그 인원들이 아직 작전을 개시하지 않은 상태였고 원래 8시에 과업을 시작해야 되는데 9시 반에 이제 좀 늦게 오다 보니까 작전을 조기에 해라는 취지에서 제가 얘기를 했는데 마침 그때 여러 가지가 정리 안 된 모습을 보고 바로 제가 옆에 있는 여단장한테 요거 시작하기 전에 안전교육하고 그다음에 제반 사항을 교육시킨 다음에 이 중대가 할 수 있도록 해라라고 이렇게 조치를 해줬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1분간 발언 기회 드렸으니까 김경호 참고인 또 1분간 반박해 주세요.
네.
이 사건 국민일보 일면 사진의 일렬식 수중수색 그 사진은 바로 수중수색 사실에 대한 인지가 핵심입니다. 오늘 오전에 어느 국회의원님이 그 사진을 올려주시고 물어봤을 때에는 수중수색 사실을 7월 19일 19시에 알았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그런데 수사단에서의 발언은 바로 그 국민일보 사진을 22일 날 받고 수중수색 사실도 그날 알았다라고 하면서 자신은 어떠한 수중수색 지시도 한 바 없다까지 얘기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핵심은 수중수색 사실의 인지이고 그것에 대해서 오전에 분명히 7월 19일 19시라고 얘기했는데 그것은 자신의 발언과 기존의 발언과 배치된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임성근 증인 1분간 또 발언하시죠.
네. <clears throat> 제가 정확히 제가 진술하고 진술서에도 제출한 것은 수중수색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은 사고가 나서 7월 19일 19시 10분경에 사고가 난 다음에 알게 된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사진에 대해서 사진을 언제 인지했느냐, 원래 사진이 19일 아침에 카톡으로 왔는데 언제 내가 인지를 했느냐, 그것은 영결식이 끝나고 나서 제가 언론에서 이슈돼서 그게 그 문제가 된다 하고 제 카톡에도 있다는 얘기를 누군가로부터 들어서 그때 제가 알게 됐다. 그걸 좀 설명하는 겁니다.
자, 임성근 증인, 본인이 계속 지시는 하지 않았다.
예,
현장 지도만 했다. 이렇게 입장을 고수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김경호 증인 1분간 반박해 주세요. 현장 지도를 했지 지시는 하지 않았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먼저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갑자기 실종자 수색 작전으로 변경 명령을 내린 게 임성근 증인입니다. 그게 카톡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중대에서는 신속 투입 명령, 안정성 평가 생략하고 그 명령도 그 구중대장의 진술에 나와 있고, 또한 오후에는 작전 자체가 불가능한데 작전 지속 명령을 내렸다라고 녹취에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 사건 가장 위험했던 바둑판식으로 수색 작전 명령도 카톡에 분명히 나옵니다. 객관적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자, 임성근 증인, 바둑판식으로 찔러라 하는 작전 지시를 했다라고 지금 김경호 참고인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반박해 주세요.
네. <clears throat> 바둑판식 수색이 나온 것은 아까 위원장님께서 카톡으로 지시했다는 그 사단장 지시사항입니다. 그 사단장 지시사항은 일단 접니다.
그 사단장은 누구죠? 지시했네요, 그러면.
저의 지시사항으로 있는데 그게 포병부대만 있는 사단장 지시사항입니다. 다른 데는 그게 없는 사단장 지시사항입니다. 즉 제가 지시하라고 해야 사단장 지시사항이 되는데 그 부대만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 자체도 제가 여단장을 통해서 언급하고 지시하고 또 강조한 것은 바둑판식 수색이었는데 나머지 찔러가면서 해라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것은 이미 여단장이 아침부터 지반이 약해서 찔러가면서 이렇게 안전성 차원에서 해라 하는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 돼 있기 때문에 제가 한 것은 바둑판식 수색 하나다라는 말씀이고, 바둑판식 수색은 지금 1열 종대, 2열 종대, 횡대 이런 어떤 수색 대형이 아닙니다. 바둑판식은 바둑판식으로 바둑판처럼 구획화해서 이걸 딱 쪼개가지고 어느 지역이 중요하면은 그걸 중점적으로 하라 그런 것이지 구획화 세분화입니다.
네, 알겠어요. 취지를 알겠습니다. 취지를 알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아니, 대형이 아닙니다. 예. 대형이 아니고, 예.
자, 다른 분들은 좀 자제해 주시고요. 자, 김경호 참고인 이 부분에 대해서 반박해 주세요.
바둑판식이 왜 수중 수색 지시였느냐? 카톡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탐색 및 수색 다시 실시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둑판식 지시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다시 이전에 그 전에 어떤 모습이 있었느냐? 그게 바로 구중대에서 안전성 평가 생략하고 신속 투입시켜서 국민일보 일면에 나와 있는 허벅지까지 수중수색 일렬식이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나서 포병은 비효율적이다. 일렬식이 비효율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둑판식으로 무릎 아래까지 내려가서 찔러보면서 해라 라고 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포병 모든 대원들은 오전에 구중대장이 그렇게 엄청나게 질책을 받고 화가 났다. 그게 일렬식이었다. 수중수색에서 그게 비효율적이었다. 이미 다 전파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수중수색을 바둑판식으로 하라는 얘기는 격자 모양으로 하라는 거구나. 실제 그렇게 하다가 고 최해병이 가장 위험한 곳에 있었습니다.
네. 자, 김경호 참고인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좀 잠깐 가만히 계세요. 박정훈 수사단장이 이런 사실을 다 조사를 했고 수사를 했고 그래서 임성근 사단장의 과실이 인정되었고 혐의로 인정되었고 그래서 이첩을 하고 이것은 분명히 수사를 통해서 책임을 묻게 해야 된다라는 취지로 했는데 이것이 이첩불이 되고 지금 대통령 경로설 이후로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자, 김경호 참고인께서도 이 사건에 대해서 소상히 알고 있는 만큼 임성근 사단장이 실제로 지시한 수중수색을 지시를 했고 그 결과 최 해병의 사망 사건이 이루어지게 됐다라고 본인도 생각하고 있습니까?
저는 임성근 증인뿐만 아니고 박정훈 대령이 지적한 8명 모두가 각자 고유의 과실이 있는데 어느 한 과실로 고 최해병의 사망을 바로 설명할 수는 없다. 그러나 그 8명의 과실을 다 합쳐보면 고 최해병의 사망의 결과를 설명할 수 있다. 이게 바로 대법원의 과실범의 공동정범 이론. 이 이론에 따르면
누구 책임이 제일 큽니까? 본인이 생각하기에.
그것은 바로 호우 피해 복구 작전이라고 생각하고 삽 마대를 들고 갔던 부대에게 아무 준비 없이 실종자 수색 작전으로 방향을 확 틀어버린 임성근 증인의 책임이 가장 크다고 판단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박정훈
예, 예.
증인, 김경호 참고인이 어쩌면 본인이 말하기 좀 그런 부분까지 다 증언을 했는데 김경호 참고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첨가하거나 삭제할 부분이 있습니까?
따로 첨가하거나 삭제할 부분 없습니다. 그 김경호 변호사가 얘기한 부분들은 제 부하인 수사단 수사관들이 저에게 다 보고했던 1000페이지 가까이 되는 수사 서류에 다 담겨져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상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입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됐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